네, 반갑습니다. 똥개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또 암류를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암류를 좋아하고 이 억지로라도 이제 쓰기를 바라는 사람으로서 이제 또 조합을 짜서 하는데, 아, 이 또 재밌어 진짜. 근데 암류보다는 빅캐논, 빅캐논이 재밌더라 요즘. 자, 이제 픽은 거진 고정 픽으로 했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선턴 좀 잡아보려고 풍서퍼를 썼지. 자, 빅캐논. 아니, 빅캐논이 진짜 좋은데, 아이, 너무 빨라. 일단은 해제를 해주고, 근데 다 못 벗겨져가지고 지금 약간 탑된 상황. 킹치만 암웨폰이 처리했다는 사실. 바로 이때 막 매드무비 BGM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따라라랑 따라땅땅땅 땅땅땅 따라랑. 지금 봐요 지금. 완전히 이거 사실상 진 거 같잖아. 근데 지금 보여주는 사실은 왜 보여줬겠습니까? 결국 이겼으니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진 거는 보여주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것은 약 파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상대방 이제 불술 소드레인하고 이제 이겼다고 생각했겠지. 여기서 이제 이 딱 저항을 여기서 딱 해버려가지고 바로 그냥 <laughs> 암헬레 이모티콘 서로 한 번씩 따주고, 바로 아, 빅캐논 진짜 세다니까 은근. 보십시오. 마구마구 발사. 자, 이 사람도 이제 픽은 거진 고정pick. 이렇게 대놓고 누우면 저 털려. 해제 잘 됐고. 이번에 또 물류를 폭주로 바꿨는데, 와, 폭주 물류 상당히 맛있어 이게. 체인 코한바 오택, 코한바 오택 하면 이제 깔끔하게 2턴 기절 스근하게 들어갔죠. 핫. 이렇게 하면 막아야지. 응? 아니, 암류가 진짜 맛있다니까. 사실상 그냥 다 매드무비 BGM 틀어주고 싶은 느낌이에요 그냥. 막 요즘 뭐 쇼츠 보니까 막 중국 <laughs> 이상한 매드무비 BGM 나오는데, 그거 틀어놔야 된다니까 막. 자, 사실상 이거 나도 진 줄 알았어. 나 포기했지. 근데 여기서 아, 뭡니까? 꺾이지만 않으면, 그냥 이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절망으로 사기 한번 쳐주고, 바로 그냥, 이기고자 한 마음가짐, 이기고자 하는 삼라만상, 삼라만상 한번 갈겨 들어가면 이제 대충 대각선 서졌죠. 해제 없어 이제 저 녀석. 바로 그냥 전생술에서 이거 기절 한번 매겨버려. <laughs> 이게 암류라니까.
이게 암류라고. 응? 이게 전부 다 이제 그 뭐지? 절망문을 해놓고 또 살려갖고 또 쿨감 했잖아, 암류가. 응? 나는 암류 뭐 사양해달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잘 쓰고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각성 효과가 너무 너무 쓰레기 아니야 이거 솔직히. 어? 효과 저항 리더, 효과 저항 각성은 좀 아니지 않냐. 어? 그리고 암류 그냥 롤백 해줘. 그때 3턴 기절이 좋았지. 지금 해제? 나 해제로도 안 쓰잖아 솔직히. 어? 아니 무슨 패치를 그따위로 해요. 어? 우리 암류를, 어? 이 유니크한 스킬을, 어? 바로 필살 광폭탄 이거 그냥 제대로 들어가면 개세거든 이거. 보십니까? 이 기절도 들어가고 고점이 엄청 높은 스킬이야 그냥. 아, 딜도 엄청 세다니까 비캐논이. 비캐논 나쁘지 않습니다. 어? 약파한 것 같지만 약파한 거 맞긴 한데, 어? 비캐논 좋아. 어? 싹, 싹, 싹. 이 암발 뽑는 놈 내가 연속으로 두 판 만났는데 내가 두 판 다 빨았다니까 그냥. 아니 내 암웨폰이랑 다 뺏어가더라고. 어? 근데 무라백 특 뭐겠습니까? 힘이 약함. 뭐 패링 대충 띡띡띡띡 맞추다가, 어? 아니 우리 블리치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더라. 근데 진짜 하루 종일 기절해가지고 이게 끝임. 이게 끝. 어? 여기서 이제 끝. 킹치만? 우리가 누가 남아있어? 빈요괴 남아있지. 빈요괴를 뭘로 잡을 거냐고. 어? 뭐야 이거 블리치 일 좀 했는데? 아니 근데 이 덱 단점이 있더라고. 물발을 진짜 못 잡음. 이 판 아마 물발 못 잡아서 졌나? 응? 내 기억상에 물발 못 잡아서 졌을 거임. 어? 일단 이거 쿨 밀려가지고 깡통 되고. 씨, 이거 어떻게 이겼어? 졌나 설마? 필살 강폭탄 이게 진짜 세다고. 응? 이게 또 다다이트가 많아갖고 아티빨도 잘 받거든요. 응? 자, 이거 하나 보내도 괜찮아. 왜 why? 응? 바로 아멜레로 살려내면 되니까. 응? 근데 아멜레 쿨 밀렸나 보다. 이거 안 살려낸 거 보니까. 이 폭주 물류 진짜 오짐 진짜. <laughs> 뭐지 이거 졌나? 졌는데 내가 리플을 왜 살려놨지? 그래 이거 또 살려주고. 응? 컷? 아니 뭐지? 물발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좀 배속으로 보자. 응? 필살 강폭탄으로 일단 제가 이거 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겨? 응? 아, 물발이 안 잡힌다니까 이 덱으로는 그냥 컷 당했네. 자, 이 판도 좀 레전드였다. 이거 쿨 다 밀리고 시작했던 것 같거든. 여기서 하나 가고. 응?
아니구만. 내 기억이 좀 <laughs> 혼동이 있네. 일단 하나 죽고. 암헬레가 진짜 좋은 게 살려내면서 쿨감하면서 무적일 바로 갈겨버리니까 여기서 아마 이거 어떻게 참냐. 아씨, 안해 싸발 하고 나갔죠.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냥 좁혔습니다. 어? 자, 바로 응보로 턴을 매겨준 모습. 어? 내가 볼 때 이거를 압류의 그 기절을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고, 이거 안 되지. 자, 이 판 친선전이긴 한데, 그 뭐라 해야 되냐, 이분이 가진 풍류이랑 이런 거 다 안 쓰고 한번 <laughs> 한번 때려보고 싶다 해가지고 했는데, 아, 이거 절대 안 잡히더라. 이거 물발은 진짜 못 잡아, 이걸로, 이 덱으로. 어? 바로 일단 해제 날복해주고 필살 강폭탄 갈겼는데, 아, 뭔가 좋지 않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이길 줄 알았거든. 어? 이길 줄 알았는데, 아, 이걸 진다니까? 이 말이 됩니까? 응? 아니, 물발이 안 잡힌다니까, 진짜 이게. 아니, 봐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여기 이긴 거 아니? 사실상? 어? 여기 쿨초 갈기고. 아이언어퍼. 아, 내가 볼 때 이걸, 저 옆에 암말을 죽였어야 되는데, 암말 때리다가 내 거 다 죽었어, 그냥. 어? 필살 강폭탄 한번 갈겨주고, 솔직히 말해서 여기까지만 해도 이긴 줄 알았거든요. 어? 아니, <laughs> 물발 하나에 다 죽더라고. 아무튼 라키님 이번에 일본 예선전 바로 이제 통과하시고 일본도 제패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라키 파이팅! 물류 뺏기면 또 곤란해. 이거 뭐야 이거? 이 노잼인데? 이 노잼 경기는 배속으로 봅시다. 이걸 내가 왜 남겨놨어 이거? 아멜레 썼다고 남겨놨나? 블리치. 아무튼 암드나는 나 진짜 암드나 보기만 해도 개빡쳤는데 이 판은 이겨서 착한 암드나로 제가 만들어 줘버렸잖아요. <laughs> 자, 아멜레로 한번 사기 쳐주고, 2턴 기절하면 암드나로 정신 못 차려 그냥. 응? 아무튼 암드나 정신 못 차립니다. 2턴 기절은. 봐, 지금 홍토템이 아무것도 못 하잖아. 근데 저 왜 이렇게 약하냐? 능력이가? 갓?
이 판도 거진 진 거였는데 암음양 이 녀석이 와, 삑이 겁나 많이 나더라고. 응? 그래서 이겼어. 바로 저항 떠버리고. <laughs> 너무 맛있잖아. <laughs> 암음양 저항 뜨니까. 아, 근데 나도 쿨 다 밀려갖고 지인 줄 알았거든 솔직히. 아, 이거 저항 뜨는 거 아니 표적이 삼수 77%인데 왜 이렇게 저항 뜨는 거야 이거. 어? 저항 안 뜨면 진짜 파괴력 오지거든요. 하지만 이거 쿨 안 밀렸다는 점. 자, 2턴 기절 정신 못 차려. 그리고 마구마구 발사. 어? 데미지 세거든. 응? 아, 이거 이긴 기억은 나는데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다 이거. 아이언 아파. 아, 나 암캐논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진짜. 암캐논 먹으면 진짜 잘 쓰진 못하겠지만 억지로라도 쓸 자신 있으면 진짜 암캐논 이번에 소환식 할 예정인데, 아, 제발 뭐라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응? 이게 안 죽어? 근데? 이거 이겼냐 이걸? 이야, 필살 강폭탄 보소. 아니, 세잖아 비캐논. 아무튼 내가 또 비담충이긴 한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평소에는 이제 그 점수 올리고 싶을 때는 비담 좀 잘 안 쓰는 편이야. 이거 쓰면은 솔직히 속되게 일단 무조건 지니까. 근데 아, 이거 이런 덱 쓰면은 장점 뭔지 아십니까? 너무 재밌어 그냥. 어? 진짜 픽 밴 안 해. 그냥 픽 밴 주가 하고 픽 밴 안 하고 그냥 내 가진 비담 뭐 그냥 다 뽑는데, 아, 재밌습니다. 지금 제 소원이 있는데 비담 5성을 딱 한 개 더 먹는다면 이제 그 비담 5성을 전부 다 쓰는 덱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게 지금 내 소원이다. 이 판 졌어. 씨. 어? 아니 빈요괴랑 암드나 1대1 남았는데 암드나 경류 맞고 씨, 그게 중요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자, 난 여기서 이길 줄 알았지. 이 녀석들 빈요괴 잡을 뭐 하나도 없어 하면서, 어? 기절만 안 걸리면 그냥 무조건 이긴다 했는데, 아, 나 이거 씨, 암드나 쉐. <laughs> 내가 암드나 진짜 싫어하거든. 어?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뭐 싫다고 해서 암드나가 내가 상대방으로 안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제발 내 상대방으로만 암드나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느낌이지. 아니 뭐 암드나 나한테도 떠주면 나 진짜, 어? 바로 극성 암드나 마음 돼버릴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암드나 암드나 미워하는 거 너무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저. 이거 봐, 여기서 이게 죽는 게 말이 되냐고. 자, 이상으로 비담충, 비담차랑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빛캐논걸 맛있습니다, 은근.